안녕하세요. 오늘은 2018 타경 9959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경기도 평택시 청북읍 고잔리 956-1번지에 있는 물건입니다. 지금 감정평가 금액은 1억 4,700만원 정도고요. 한번 유찰이 돼서 1억 300만원 정도 8월 5일에 진행됩니다. 제한지구역이고 생산관리지역이에요. 지적도상 또 맹지고 또 현황은 북측으로부터 약 3m 내외에 개설된 도로를 이용하여 출입한다고 했는데 이 부분은 현장을 나가게 되면 꼼꼼히 확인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물건으로 보여져요. 또 일부가 인접지 주택의 마당으로 사용된다고 하니까 이 부분도 어떻게 확인해야 되는 건지도 됐는지는 모르겠어요. 그러나 근저당이 송탄농협으로 세 군데가 이뤄졌고 지금 경기신용보증재단에 가압류가 들어와 있는 상태라 사실상 어떻게 크게 이것이 되질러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다만 감정평가금액이 1억 4,700이라고 하는 그 금액이 비싼 금으로 설정이 된 건지 아니면 적정한 금액인지 아니면 저평가된 물건인지는 현장을 가서 꼽아보셔야 될 물건이라고 좀 보여져요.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것은 크게 의미는 없는데 보통 낙찰률이 74% 정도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한번 떨어지고 거의 다 낙찰됐다라는 얘기인데 현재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지적도상 맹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꼼꼼히 꼽아 보셔야 되고 이 부분이 아마 현황도로일 것 같은데 이거는 좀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사진을 여기저기에서 찍었는데 이 비닐하우스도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주택이 인근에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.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땅의 고저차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는가 그 부분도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반드시 현장을 가셔 보셔야 됩니다. 본건 지상 일부에 소재하는 하우스라고 나와 있는데 이 하우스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도 좀 봐야 되는데 이런 정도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은 돈을 들인 하우스가 아니기 때문에 처리가 금방 가능할 수도 있고 가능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. 문제는 여기에 대한 표준지를 이쪽으로 설정을 해놨고 그 다음에 거래 사례는 이쪽으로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본건이 맹지고 또 양 길 옆 중간 정도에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면 다소 감정평가 금액이 좀 비싸게 설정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. 물론 이것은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틀려 있는 거고 중간에 나와 있는 이 창이라고 하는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있는 또 이 전 여기 앞마당에 어느 정도 들어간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은 좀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 좀 확인이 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입찰가를 선정을 해야지, 이 금액은 다소 시골의 맹지라고 계산한다고 했을 때도 그렇게 썩 만족스럽지가 못해요. 다만 옆에 있는 사람들이 이 토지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고 이 토지가 어느 정도의 활용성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것을 꼽아 보신다면 얘기가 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, 현재 상태로 놓고 보면 1억 초반의 물건이라고 보기에는 좀 비싼 감이 있죠. 여기에서 어떤 개발행위를 바로 할 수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반드시 확인하고 체크해야 될 부분이에요. 또 현장에 가게 돼서 밭으로 되어 있는데 밭으로 이용 상태가 어떻게 되어 있고 또 누가 이용을 하고 있고 땅의 고저차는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고 하는 그런 부분까지 다 체크를 하셔야 이게 현황도로를 보고 난 다음에 생산관리지역에서 어느 정도 볼 수가 있다라고 없다라고 그 부분을 볼 수가 있는 거지, 지금 있는 이 상태로 보고 보게 되면 얼른 보기에는 지금 활용성이 거의 없어 보여요. 이런 토지를 금액을 1억 이상을 줬다? 만약에 내가 나올 때도 계산한다라고 하면 쉽지 않은 결정이라고 봐요. 따라서 이런 물건이 참 애매모호한 물건 중에 하나인데, 어떻게 보면 지분보다도 못할 수가 있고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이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좀 보기가 활용성을 많이 따져봐야 되는데 현장에서 꼽아봐야 될 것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현장감을 좀 더 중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경기도 평택시 청북읍 고잔리에 있는 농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. 맹지라고 해서 단순히 쓸모가 없다라고 보지 마시고 맹지를 반드시 있는 거고요. 다음번에도 맹지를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. 맹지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길이 없으니까 안 좋다라는 인식을 좀 버리시고 활용도나 쓸모면에 있어서 더 가졌으면 합니다. 오늘은 맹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길이 있다고 해가지고 맹지보다 더 나을 수도 있고 좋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좀 꼼꼼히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